문제를 읽어보면 여기서 O에서 C까지 이 부분을 여기서 arm이라고 표현을 하고, 그 다음에 blade 닦는 부분이 여기 조까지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유리창을 닦으면 요 윗부분으로 닦이는 건데, 오씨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는 요 면적, 닦인 부분의 면적이 천오백 파이라는 사실에 의해서 이 부분을 알아야 될 상황인 거죠. 그러고 나서 오에이 전체가 칠십일 때 요 길이는 과연 얼마일까? 이걸 알아야지 뭔가 나누어서 여기에서 B가 삼, 피큐를 삼 대 이로 여기서까지가 삼 대 이의 비를 이루고 있어요 라는 형태로 해서 C의 위치를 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면 백이십 도라 그러면 이게 만약에 원이었다 그러면 넓이가 어떻게 될 거냐면 칠십 제곱의 파이 일 텐데 백이십 도니까 곱하기 삼분의 일. 자, 이게 부채꼴 넓이입니다. 부채꼴 넓이에서 얘를 모르니까 이거 X 합시다. 요 안 닦인 부분 넓이, 안 닦인 부분은 반지름이 X고 파이에서 백이십 도니까 삼분의 일 해주고, 이렇게 했더니 얘가 천오백 파이가 되었어요 라는 형태입니다. 그러니까 얘를 계산해서 X를 계산을 해야 되는 거고, 삼 곱하고 생각해 봅시다. 사천구백 X의 제곱은 사천오백 넘기니까 이백. 그래서 X가, X제곱이 사백이니까 X가 이십이 됨을 알 수가 있죠. 이 전체가 칠십인데 여기 blade 끝에까지 길이가 이십이 됨을 알게 되었습니다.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전체가 오십이 되는 거고, 이 오십을 피큐를 삼 대 이로 했으니까 얘는 삼십이 되는 거고 이십이 되는 거죠. 물어보는 거는 오씨 물어봤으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답입니다. X가 이십이고 암 요 부분까지가 삼십이니까 이 전체 우리가 원하는 오씨의 길이는 오십이 되겠다라는 형태로 계산할 수 있죠.